요리에는 종종 맛보다 먼저 다가오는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 중심은 단순히 재료가 아니라 계절이 가진 밀도에서 오는 거예요. 오늘은 제철인 컬리플라워입니다. 먼저 마늘, 적양파, 홍고추, 파슬리를 잘게 다진 뒤에 소금, 드라이 오레가노, 후추, 화이트와인 vinegar, 올리브오일을 넣고 섞어주면 치미추리가 됩니다. 컬리플라워는 스테이크용으로 굵직하게 썰어서 소금, 후추, 오일을 발라 오븐에 구워줍니다. 통마늘을 오일에 담궈 약불에 노릇하게 익혀주고 삶아놓은 감자에 크림과 버터를 넣고 열을 가해줍니다. 이제 엔초비를 넣고 같이 녹인 뒤에 준비한 마늘과 우유를 넣어 곱게 갈아주면 anchovy mash가 됩니다. 모짜렐라 치즈를 팬에 구우며 컬리플라워를 위에 붙여주고 접시에 예쁘게 담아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게 오늘도 한 그릇이 완성됩니다. 요리란 결국 이런 미묘한 균형을 손끝으로 찾아가는 일이죠. 부드러움 속의 묵직함, 그건 아마 요리뿐 아니라 우리 하루의 맛과도 닮아있을지 모릅니다.